안녕하십니까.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자, 오늘도 플로우에 대한 영상을 찍기 전에 비트코인을 본다면, 야, 난 또 한번 이렇게 겁주고 올릴 줄 알았는데 당연하다는 듯이 이렇게 올려버리네. 그럼 어떻게 된다? 이거 다시 맞고 돌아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왜냐? 개미를 쉽게 못 털었거든. 어, 개미를 쉽게 털고 올라갔다면 이거 개미 줄 시간 없이 짜자작 올라가겠는데, 이렇게 당연한 듯이 개미들도 매집을 하게 해주면 이거 얼마 못 갑니다, 여러분들. 진짜 금방 조정이 나올 거다. 너무 섣불리, 어, 안 따라 붙어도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그렇게 할 것 같고, 뭐 좀 있으면 바로 또 저항대가 오네요. 사천만 원대 큰 저항대에 부딪혀서 좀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, 어, 생각입니다. 자, 우리 서울우유, 어, 뭐 에스티피, 오마카세, 뭐 등등, 솔라, 리플. 아, 리플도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네요. 이거 진짜 천 원 오는 건가? 아, 천 원이면 한참 멀었네. 스택스, 솔라나, 솔라나가 좀 움직이는 것 같긴 하고, 야, 이더리움도 이백오십만 원. 뭐 나쁘진 않네요. 도지는 나쁘고. 과연 우리의 플로우는 한 그래도 이 퍼센트는 올라줬겠지. 하나, 둘, 셋. 아, 씨발, 방송 존나 하기 싫네. 이게 맞냐? 응? 비트코인은 지금 이 계속 전고점을 뚫고 오늘도 이 퍼센트나 올라주고 있는데, 거의 뭐 어제 오늘 해서 한 그래도 이 정도면 한 많이 올려준 거 아니야? 한 사, 오 퍼센트 올린 것 같은데, 플로우는 어, 어제 보면 어, 십 원 올랐습니다. 십 원. 어, 십 원 오르고, 자, 오늘 오 원 올랐습니다. 총 십오 원 올랐어요. 어, 총 십오 원. 그러면 총 십오 원이면 나는 한 삼백 원 번, 이백 원 번 건가? 아니, 씨부레 이게 말이 되냐고. 어? 아, 아, 머리 아파. 야, 진짜 너무하네. 아싸, 십 원 올랐죠. 나 있다. <laughs> 자, 이게 참, 이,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플로우가 이래요. 그 시총이 무거운 비트도, 어, 이틀간에 엄청 올랐는데 플로우는 영 점 칠 퍼센트 오르고 있다. 굉장히 암울한 상태다, 어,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네요.
어, 또 댓글을 또 본다면 참 그런 얘기가 있어요. 플로우 어, 열 배 가면 다른 코인 오십 배, 백 배 간다. 이거 진짜 맞는 말이거든. 어? 자, 플로우 막 이래. 사람들 플로우 어차피 만 원은 가줄 거다 이래. 여러분들 플로우 만 원 가면 비트 십사억 갑니다. 예, 그거 알고 말하세요. 그러면 뭐에 넣는 게 낫겠어? 비트에 넣는 게 낫겠죠, 여러분들. 비트로 가라. 음, 플로우 만 원 과연 올까? 어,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만 원까지는 약간 이 업비트가 이 망하지 않는 이상, 이 코인 시장이 망하지 않는 이상, 만 원까지는 아들한테 물려주는 거 뭐 섭 가능해요. 어, 아들 지금 태어나서 뭐 백 세까지 산다 물려주는 거 아들한테 만 원대까지는 가능하다. 하지만 이만 원대부터는 만약에 플로우가 이만 원대가 왔다. 그때는 여러분들의 자식들은 아마 이 세상이 없을 겁니다. 그럼 누구한테 물려줘야 되냐? 손자 쌉 가능. 음, 그때는 손자 메타로 가야 돼요. 손자한테 이 플로우 코인의 역사와 어, 수량을 주겠다. 이 마인드로 가야 되지. 뭐 이만 원대에 플로우를 준다면 말이죠. 손자 쌉 가능. 자, 삼만 원대. 제가 삼만 오백 원입니다. 자, 삼만 원대는 누구한테 물려줄 수 있냐? 어, 손자도 그땐 당연히 없겠죠. 이 플로우가 삼만 원대가 왔다. 그건 아마 빙하기가 지나야 오기 때문에 이 공룡 쌉 가능. 어. 공룡한테 물려주는 거 쌉 가능합니다. 예, 이 언어만 된다면요. 어, 그만큼 플로우가 어, 힘들다라는 걸 다시 한 번 더 어, 말씀드리고 싶네요. 어. 자, 그리고 자, 뭐 오랜만에 또 트위터 봐야죠. 트위터. 아씨, 그래. 트위터도 안 켜지네. 어, 트위터 보지 맙시다. 어차피 봐도 뭐 쓸데없고. 뭐 트위터 같은 경우는 저 찬이가 굉장히 설명을 잘 해주기 때문에 그 유튜버 가서 보면 어, 아마 쏠쏠할 겁니다. 예, 그렇다고 사지 마세요. 어, 그 찬이나 저나 이 플로우로 완전 개피 본 유튜버이기 때문에 어, 그냥 재미로만 봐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